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보험 전문 포유법률사무소의 박성원 사무장입니다. 여러분, 보험금 청구를 했는데 피보험자나 보험계약자의 고지의무 위반 또는 통지의무 위반으로 인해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거나 보험계약을 해지한다고 보험사로부터 통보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보험약관에서는 계약 전 알릴 의무, 상법상으로는 고지의무라고 하는데요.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보험 청약 시 청약서상 질문에 알고 있는 사실을 반드시 사실대로 다 알려야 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계약 후 알릴 의무는 상법상 통지 의무라고도 하며 보험기간 중에 피보험자가 그 직업 또는 그 직무를 변경하거나 이륜자동차 또는 원동기장치 자전거를 계속적으로 사용하게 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회사에 알려야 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다수 판례들을 보면 보험계약 당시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중요한 사항을 불고지 또는 부실고지를 하면 이로써 고지의무 위반의 요건은 충족된다고 보고 있으며 계약 해지 사유가 인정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금 청구건의 경우 고지의무 위반 내용과 보험사고의 발생 인과관계가 없는 경우에는 보험금이 지급되어야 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데 보험가입 당시 비운전으로 고지를 하고 보험을 가입했어요. 근데 가입 후에 길에서 넘어져서 팔이 부러져가지고 병원 가서 치료를 받고, 그렇게 되면은 실비, 골절 진단비, 뭐 입원 일당 등등을 청구하겠죠. 근데 보험사에서는 오토바이 운전에 대한 고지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오토바이 사용에 대한 고지를 했다고 해서 길에서 넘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결국 오토바이와 길에서 넘어지는 사고는 전혀 인과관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보험사의 주장대로 보험계약을 해지하는 통보를 순순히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요? 자, 여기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험약관에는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하지만 계약을 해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관 내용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요. 보험사가 보험계약 당시에 그 사실을 알고도 계약이 이루어졌거나 보험사의 과실로 인하여 그 사실을 알지 못하였을 때, 회사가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개월 이상 지났거나 또는 일 회차 보험료 납입이 이루어진 후 한 번도 보험금 청구 없이 이 년이 지났을 경우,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 년이 지났을 경우, 이 내용 때문에 많은 설계사분들이 가입하고 이 년에서 삼 년 보험 청구하지 말고 좀 버텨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청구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청구 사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이 부분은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보험사가 피보험자의 건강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기초자료에 의하여 보험가입을 승낙한 경우도 있는데요. 기초자료라고 하는 건 건강검진 내역을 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계사가 보험청약 당시 고지 의무에 대해서 안내를 하지 않았거나 질문사항들에 대해서 나는 고지하려고 하는데 보험인수가 되지 않을까봐 설계사가 아니요에 그냥 체크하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고지의무 위반을 하였다 하더라도 보험계약 해지는 할 수 없게 되는 부분입니다. 위 다섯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면 보험사는 보험계약 해지를 할 수 없게 되는데, 모든 입증 책임은 보험사에 있지만 피보험자는 그에 맞서서 대응을 해야 합니다. 이를 대응하기 위해선 보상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받아보신 후 처리를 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으로 통지 의무 위반의 경우 보험계약이 해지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보험 청약 시 내 직업에 따라 직업급수가 달라지고 같은 보험 상품이어도 보험료가 달라지게 되는데, 이를 위반했을 경우 보험금 청구 시 보험요율에 따라 비례보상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피보험자가 보험계약 당시 사무원으로 직업을 알렸다가 추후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보험사에 직업변경 통지를 하여야 합니다. 통지하지 않은 채 다쳐서 보험금 청구했을 경우에는 직업급수가 달라졌다는 이유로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직업요율에 따른 비례보상을 하게 되거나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손해보험사에서는 이륜자동차 사고는 부담보로 정하고 있는데, 이륜자동차를 타다가 사고 났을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이 거절됩니다. 생명보험의 경우에는 이전에는 이륜자동차 사고여도 보상이 되었었는데, 최근에는 청약 시 이륜자동차 사용 여부 고지란이 생겨서 손해보험과 마찬가지로 보험계약 이후 이륜자동차를 타게 되었다면 통지를 하여야 합니다. 자, 이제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통지의무 위반에서 벗어나는 법이 무엇이 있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회성 입증입니다. 내가 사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주말에 하루 알바로 건설 현장에서 일을 잠깐 했어요. 아니면 내 명의의 이륜차는 아니지만 지인의 오토바이를 잠깐 빌려 타다가 다쳤어요. 이런 등등 경우의 사고로 보험사에서는 면책 사유를 주장하는데요. 이 경우 보험사가 면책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피보험자가 일회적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직업이 변경되었거나 이륜자동차를 사용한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보험사의 입증 책임이죠.
문제는 보험사에서는 이러한 사실을 증명할 노력을 하지 않고 피보험자의 일회적 행위를 마치 지속적으로 이어진 행위라고 주장을 하며 일반적으로 보험계약 해지를 통보하는 것입니다. 이륜 자동차를 몇 차례 운행한 사실을 보험사에서 알게 되어 보험금 지급이 거절된 사례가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보험사의 설명 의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사정, 본인 소유의 오토바이가 없는 점, 몇 차례 운행을 한 사실이 인정될 뿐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운행을 할 것이라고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다는 점 등을 종합해 피보험자 측에서 통지 의무를 위반했다고 할 수 없는 그런 판시를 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험의 고지의무 위반과 통지의무 위반에 대한 사항과 대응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포유법률사무소에서는 보험소송과 관련한 다수의 사건을 다뤄왔으며 많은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카카오톡, 카페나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포유법률사무소의 큰 힘이 되며 깨끗한 보험사회가 될 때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